안녕하십니까, 제이원 윤정인 선생님입니다. 오늘 뭐 할 거냐면 우리 삼월 모의고사에서 확률과 통계 선택한 친구들, 이번 삼월 모의고사에서 확률과 통계는 범위가 어떻게 되죠? 순열과 조합 부분만 나오죠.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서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했었던 문제가 있어요. 상자에 공 넣기 문제입니다. 어떤 상자에 어떤 공을 넣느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 구하는 방법이 달라진다고 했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상자가 있을 거고 공이 있을 거예요. 자, 상자는 임의로 세 개라고 해볼게요. 상자 세 개, 공은 다섯 개로 해볼게요. 상자에다가 공을 넣는데 서로 다 다르게 생긴 상자에 여기다 공을 넣는데 공도 전부 다 다른 경우, 서로 다른 상자에 서로 다른 공을 넣겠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의 경우를 첫 번째 케이스라고 이렇게 할게요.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상자가 서로 달라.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A, B, C 상자라고 할까? 자, 이 A, B, C 상자에다가 공을 넣을 건데 공도 다 다르게 생겼어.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공이라고 해봅시다. 일 번 공을 넣는 경우의 수는 여기다 넣던지 여기, 여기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 두 번째 공도 넣을 수 있는 경우가 세 가지. 세 번째 공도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삼의 오 제곱인 거야. 아, 서로 다른 상자에 서로 다른 공을 넣으면 이때의 답은 삼의 오 제곱일 거야. 자, 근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 빈 상자가 있는 경우예요. 일, 이, 삼, 사, 오 번 공을 여기에다가 다 때려 넣은 그런 케이스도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빈 상자가 있는 경우다. 그렇다면 똑같이 서로 다른 상자에다가 서로 다른 공을 넣는데 빈 상자가 없게 공을 넣는 경우도 있을 거야. 그치? 빈 상자가 없는 경우. 자, 없는 경우에 대해서도 자, 똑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A, B, C 상자가 있고 공이 일, 이, 삼, 사, 오 똑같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공을 넣을 건데 빈 상자가 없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공을 공평하게 골고루 넣어야겠지. 여기다 한 개 넣고 여기다도 한 개 넣고 세 개를 넣는 경우, 혹은 여기다가 한 개 넣고 여기다 두 개 넣고 여기다 두 개 넣는 경우, 요렇게 골고루 넣는 경우가 있겠죠. 자, 이때 케이스는 어떻게 찾아요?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 여기다 넣고 다 네 개 중에 하나를 또 골라서 여기다 넣고 마지막 세 개 중에 세 개를 모두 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경우, 그럼 이렇게 빈 상자 없이 골고루 들어간 케이스가 되겠지. 또 다섯 개 중에 한 개 골라서 여기다 넣고 위에랑 같은 방법이에요. 두 개 골라서 그 다음 이렇게 넣는 경우. 그리고 나서 또 뭘 해줘야 돼? 상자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얘들아 일, 일, 삼을 했으면 뭐도 있어요? 일, 삼, 일도 있을 거고 삼, 일, 일도 있을 거야. 그래서 곱하기 세 가지 경우를 더. 여기도 마찬가지. 일, 이, 이를 했으면 이, 일, 이도 있을 거고, 그치? 이, 이, 일도 있을 거야. 맞아요? 그런 경우가 몇 가지? 세 가지가 이렇게 있겠다. 요렇게 해서 두 개를 더 하는 거야. 그럼 이 방법과 이 방법이 아주 한 끗 차이인데 구하는 방법이 매우 다르지. 알겠습니까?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자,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하는 방법이야. 어떻게? 전부 케이스를 찾아서 그때그때 달라요. 그 다음 두 번째, 서로 다른 상자에 이번엔 똑같이 생긴 공을 넣는 경우. 이 경우에 대해서도 한번 풀어볼게요. 서로 다르게 생긴 상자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상자는 이렇게 에이, 비, 씨 이름이 있습니다. 그 다음 똑같이 생긴 공 다섯 개인 거야. 이렇게 구분이 되지 않는 공 다섯 개가 이렇게 있어요. 얘네를 여기에다가 집어 넣을 거예요. 일단 조금 적어볼까요? 여기에다가 한 개 넣고, 여기에다가 두 개 넣고, 여기에다가 두 개 넣을 수도 있을 거고, A에다가는 안 넣고, 여기에다 한 개 넣고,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네 개 넣을 수도 있, 여기다가 두 개 넣고, 여기에다가 세 개를 넣고, 여기다는 안 넣을 수도 있을 거고, 뭐 이런 거야. 이거를 숫자로 한번 바꿔볼까? 숫자로. 그러면 A가 일, B가 이, C가 이인 거야. 그래서 총 공이 몇 개? 다섯 개가 되도록. 어, A는 없어, 영, B의 공 한 개, C의 공 네 개, 합쳐서 다섯 개가 되도록. A의 공 두 개, B의 공 세 개, C의 공을 안 넣어요. 이게 다섯 개가 되도록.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죠? A에 들어있는 공과 B에 들어있는 공, C에 들어있는 공을 합쳐서 몇 개? 다섯 개가 되겠다. 그런 케이스들이 영, 일, 사, 이, 삼, 영, 일, 이, 이 이런 거 찾는 문제. 뭐였어요? 음, 아, 정 문제였지. 음이 아닌 정수의 가지수. 맞니? 음이 아닌 정수의 가지수네. 따라서 이거 어떻게 풉니까? 삼 에이치 오죠. 그렇다면 서로 다른 상자에 똑같이 생긴 공을 넣겠다. 이것은 H로 푸는 거야. 상자가 세 개, 공이 다섯 개인 경우에 어떻게? 삼 에이치 오로 갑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빈 상자 가능이에요.
영이 있으니까 빈 상자가 있는 경우야. 자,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빈 상자가 없는 경우 한번 생각해 볼까? 언제 빈 상자가 없을까? 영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야. A에 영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일, 일, 이 이런 것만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일, 일, 삼이죠. 일, 일, 삼 이런 것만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음화적 문제 중에 무슨 해의 개수? 자연수의 해의 개수. 자연수의 해의 개수. 뭐였어? 여기에다가 공을 하나 넣는다 치고 B에다가도 공을 하나 넣었다 치고 C에다가도 공을 하나 넣었다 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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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얼마가 나오는 거? 오가 나오는 거. 그럼 A prime, B prime, C prime 합쳐서 얼마입니까? 빼기 삼 하니까 이겠죠. 그래서 삼 에이치 이로 갑니다. 삼 에이치 이인데요. 이라는 숫자는 실은 어떻게 나온 거야? 오, 오 마이너스 삼으로 나온 거야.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죠. 자, 또 다른 이름으로는 여기 있는 H 빈 상자가 있는 경우, 이 경우는 이렇게 써놓으면 좋겠죠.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 빈 상자가 없는 경우는 어떤 개수? 자연수해의 개수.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 요렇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뭘까요? 당연히 서로 같은 상자에 똑같이 생긴 상자에 서로 다르게 생긴 공을 넣겠다. 이 케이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똑같이 생긴 상자니까 똑같이 그려놓을게요. 서로 다른 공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공. 요렇게. 자, 얘를 여기다가 이번에도 빈 상자가 있을 때 없을 때 조금 생각을 해볼까요? 빈 상자가 있게끔 넣어도 되겠다. 그런 거는 일단 여기에다가 공을 다섯 개 넣고 안 넣고 안 넣어도 되겠다. 혹은 네 개 넣고 한 개 넣고 안 넣어도 되겠다. 혹은 세 개 넣고 한 개 넣고 한 개 넣어도 되겠다. 두 개 넣고 두 개 넣고 한 개 넣어도 되겠다. 자, 더 이상 케이스가 없죠. 그래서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다섯 개를 골라서 여기에다가 몽땅 다 넣어. 끝! 경우의 수가 한 가지예요. 얘는요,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골라 여기다 넣고 나머지 한 개 중에 한 개를 골라 여기다 넣고 끝!
그래서 이렇게 그냥 경우의 수 곱의 법칙으로 문제가 풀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개 중에 세 개 골라, 두 개 중에 한 개 골라, 여기다가 세 개를 넣고 여기다가 한 개 넣고 여기다가 한 개를 넣겠다. 됐죠? 자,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끝나면 사실 안 돼. 왜 안 되냐면, 자, 공은 서로 다르지만 상자가 어때? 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넣은 거랑 여기에 넣은 경우, 다시 말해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 이 번 공 넣고 여기다가 오 번 공 이렇게 넣은 경우와 여기에다가 오 번 공 넣고 여기에다가 이 번 공 넣은 경우가 어때요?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와 얘를 둘이 자리를 바꾼 경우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끝내면 안 되고 이 팩분의 일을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케이스, 얘도 마찬가지겠죠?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골라, 세 개 중에 두 개를 골라, 그리고 한 개를 넣었어. 그런데 여기 있는 두 개와 여기 있는 두 개가 가지수가 똑같고 담겨있는 상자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뒤바꿔도 경우의 수가 어때? 똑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겹치는 거기 때문에 이 팩분의 일을 이렇게 반드시 해줘야 돼요. 이거를 모두 다 더해주면 됩니다. 서로 같은 상자에 서로 다른 공을 넣는 이 케이스는 어떻게 찾는 거야? 방금 이 위에서 우리 했었던 요 모양대로 어떻게 케이스를 찾아서 일일이 이렇게 곱의 법칙으로 계산을 해주면 돼. 빈 상자가 없는 경우는요, 이 중에, 그쵸? 이 중에 빈 상자가 없는 경우가 이렇게 있지. 그쵸? 그래서 빈 상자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 모두 다 케이스를 찾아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됐습니까? 마지막 가볼게요. 자, 똑같이 생긴 상자에 똑같이 생긴 공을 넣습니다. 이 경우 똑같이 생긴 상자에 상자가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때 공도 똑같아. 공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써있어. 이런 경우 어떻게 넣습니까? 자, 빈 상자가 어, 있는 경우 생각을 해보자. 여기다 공을 안 넣고 여기다가 한 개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네 개를 넣는 경우, 또 여기다가 두 개 넣고 여기다가 세 개를 넣는 경우, 또 한 개 넣고 한 개 넣고 세 개 넣는 경우, 한 개 넣고 두 개 넣고 두 개 넣는 경우. 끝이에요. 더 있나요? 더 없죠? 음, 끝이야. 하나, 둘, 셋, 넷. 일명 선생님이 늘 얘기하는 아주 아주 중요하다. 수형도 일일이 다 찾는 문제입니다. 일일이 찾기.
이 중에 빈 상자가 없는 경우는 언제예요? 이, 이렇게 두 가지. 빈 상자가 있다, 없다 둘 다 그냥 찾아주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상자에다가 공을 넣는 케이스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어? 상자에다가 공 넣기는 선생님이 임의로 얘기를 한 거고 이거는 꼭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나올 수 있어? 필통에 볼펜을 넣는다. 교실에 사람을 넣겠다. 꽃병에 꽃을 꽂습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상자에 공을 넣는다 라고 나와 있을 때 이 상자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 이 공이라는 게 어떻게 나올 것이냐는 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어요. 그 모든 경우를 상자와 공으로 해석을 해서 푸는 능력이 필요해요. 알겠어요? 오늘 했던 거 다시 한 번만 읽고 마무리할게요. 서로 다르게 생긴 상자에 서로 다르게 생긴 공을 넣는 경우 어떻게? 빈 상자가 있는 경우와 빈 상자가 없는 경우가 있었고요. 빈 상자가 있는 경우에는 삼의 오 제곱. 굳이 구별을 하자면 중복 순열이죠. 그 다음 빈 상자가 없는 경우는 모든 케이스를 일일이 찾아서 경우의 수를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서로 다르게 생긴 상자에 서로 똑같이 생긴 공을 넣겠다. 그쵸? 이때 빈 상자가 있는 경우는 케이스를 무엇으로? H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 빈 상자가 없는 경우도 H 계산이긴 한데 자연수해의 개수였다. 다시 한번 쓸까요? 이거는 무엇이었어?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였고, 아이고, 정수해의 개수였고, 얘는 뭐였다? 어, 자연수의 해의 개수였다. 알겠습니까? 똑같이 생긴 상자에 다르게 생긴 공을 넣는 경우는 빈 상자가 있고 없고 구별 없이 일일이 케이스를 찾아서 계산을 해주면 됐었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서로 똑같이 생긴 상자에 서로 똑같이 생긴 공을 넣는다. 이것도 일일이 다 찾아주면 됐습니다. 선생님이 한 케이스마다 전부 다 이 상자가 세 개, 공 다섯 개짜리로 예시를 들어줬죠. 잘 이해가 안 된 부분은 돌려보면서 개수를 바꿔보면서 상자 공이 아니라 교실의 사람, 사람에게 사탕을 주겠다. 필통에 연필을 넣어요. 꽃병에 꽃을 꽂습니다. 등으로 말을 바꾸어서 한번 다시 풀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경우의 수의 이 문제에 관해서만 정확하게 알고 있어도 기본 경우의 수 문제는 헷갈리지 않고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음 시간에 또 우리 삼월 모의고사를 대비해서 선생님이 유형 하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